여러분은 요즘 집안에서 좋은 기운이 느껴지시나요? 혹시 모르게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자꾸 피로가 쌓이는 것 같다면 지금 우리 집의 풍수가 막혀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행운이 가득 들어오는 집안 풍수 인테리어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즉 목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강하게 흐르는 해입니다. 특히 유월은 음력으로는 말과 양의 에너지가 동시에 치솟는 시기죠. 이럴 때는 집안의 기운을 정돈하고 풍수를 활용해 좋은 에너지를 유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일. 현관. 행운의 입구를 열어라. 집안의 기운은 현관에서 시작됩니다. 현관이 지저분하거나 어두우면 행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밖에서 떠돌게 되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현관에 밝은 조명을 설치하고 바닥 매트를 청결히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신발장 위에는 작은 화분이나 행운을 상징하는 소품을 하나 두는 것이 좋아요. 특히 황금색 또는 녹색 소품은 재물운과 건강운을 상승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팁: 현관문은 하루에 한 번 바깥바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두세요. 새로운 기운이 들어와 집 안 전체에 순환됩니다. 이. 거실, 재물과 인간관계의 중심. 거실은 집의 중심이자 가족의 운과 대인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공간입니다. 이곳이 어수선하면 소통이 막히고 기회가 들어오는 통로도 좁아지게 됩니다. 유월에는 거실의 남동쪽 방향을 특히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이 방향은 이천이십오 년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에 물소재 인테리어, 예를 들어 투명한 유리 소품이나 작은 수반 등을 두면 좋습니다. 소파는 벽에 붙여 안정감을 주고 소파 앞 테이블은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관엽식물 하나, 예를 들면 산세베리아나 고무나무 같은 식물을 배치하면 잡된 기운을 흡수하고 행운을 모으는 데 효과적입니다. 삼. 주방, 건강과 재물운의 저장소. 주방은 불의 기운과 관련이 깊은 곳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목과 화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 균형을 잘 맞춰야 건강운과 재물운을 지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싱크대와 가스레인지의 위치입니다. 이 두 요소가 마주보고 있다면 물과 불이 충돌하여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중간에 작은 가림막이나 화분을 두어 기운을 분리해주세요. 냉장고 위에는 잡다한 물건을 쌓아두지 말고 정기적으로 식재료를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유월에는 주방의 흰색 계열의 소품이나 식탁보를 활용하면 불기운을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침실, 운의 저장고. 침실은 개인의 운이 머무는 공간, 하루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이죠. 침대의 위치와 방향에 따라 운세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향은 남쪽 또는 동남쪽 방향으로 머리를 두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의 기운은 남동쪽에서 들어오므로 이 방향을 활용하면 긍정적인 사고와 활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침대 아래는 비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소하기 어렵더라도 기운이 막히지 않도록 최소한 물건은 치워두세요. 침실의 거울은 침대가 비치지 않게 하고 간접 조명으로 은은하게 분위기를 조성해보세요. 마음의 안정을 통해 좋은 꿈과 행운을 부를 수 있습니다. 오. 욕실, 운을 흘려보내는 통로. 욕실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공간입니다. 따라서 욕실 관리가 잘못되면 운이 빠져나가고 피로와 질병이 쌓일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욕실의 문을 항상 닫아두고 배수구는 늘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특히 검은색이나 짙은 색 계열의 욕실 매트는 피하고 밝고 산뜻한 색상의 매트나 커튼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욕실에 작은 자개 거울이나 반짝이는 금속 소재 소품을 두면 기운의 흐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집은 단순히 우리가 사는 공간이 아니라 운을 모으고 에너지를 재정비하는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 뜨겁고 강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에는 집안의 풍수를 정리하고 좋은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들을 천천히 실천해보시고 여러분의 삶에도 조용히 스며드는 행운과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영상에서 가장 공감되거나 실천해보고 싶은 팁이 있었다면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운이 트이는 집 구조에 대해서 더 깊이 이야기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유월 되세요.